그러니까 허위 매물은 무슨 설명을 안 해도 다 아실 거예요. 터무니없는 물건이 올라와요. 예? 보면 뭐 한 사천만 원짜리 차인데 얼마에 올리면 사백만 원, 오백만 원에 올라옵니다.
어.
음. 뭐 사람 마음이란 게 누구라도 아 특별한 상황이 있나 보다 해서 혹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의심을 하는 사람도 많겠지만 그 덫에 걸리는 사람이 더 많아요. 그래서 그, 거, 거기 걸린 사람을 또
네, 걸렸어요?
네.
비난하는 얘기가 많더라고. <laughs> 니들이 탐욕으로 이런 거 아니냐.
여기가 걸렸었답니다.
음. 제가 자꾸 웃음이 나오는 게 제 주변에 지금 허위, 허위라 그래야 되나?
아, 그랬었구나.
울 것까지는 없잖아요?
걸리신 분이 있다가 한 분 계셔가지고 <laughs> 황당하게.
눈물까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분이, 이분이 <laughs> 걸렸어요.
어, 어떤, 네. 제가 이제 중고차를 한 대 사려고 신차를 사서 십 년을 탔는데 낡았어요.
<laughs> 아, 정말. 맞아요. 음.
이 차를 팔아버리거나 폐차를 해야 되겠구나. 차종을 고르고 인터넷 검색을 막 하는데 뭐 인천, 고양 이런데 중고 단지가 큰 데가 많아요.
맞아요.
어,
근데 인천이 싸요. 왜 인천이 싸냐면 거기에 경매라는 글자가 붙어 있어요.
아,
이거 경매 물건이다.
어, 어.
그러니까 급하게 뭐 이렇게 저 압류돼가지고 팔아버린 거니까 연식도 오래되지 않고 사진으로 보니까 뭐 사진, 앞뒤, 옆, 내부 사진. 음. 이 정도면 새 차인데? 그 키로수도 괜찮아요. 땡 잡았다!
다 남들은 의심했어.
그러고 거기에 다 시스템이 채팅으로 상담 시스템, 상담 요함, 전화번호 남기고 다음날 전화가 딱 옵니다.
음.
아주 이제 중후한 이제 영업사원이 전화 통화를 하고 인천에 갔어요. 큰 공단에 이 자, 자동차가 막 주차장이 있는 거예요. 이 차입니다. 사진하고 일치해요. 음. 한번 저 몰아보시겠습니까? 아니요, 시동만 걸어볼게요. 그리고 바로 계약을 했어요. 근데 전액이 한 사백만 원이에요. 사백오십만 원. 그런데 거기서 제가 놀란 게, 아유, 뭐 오십만 원 깎아드리겠습니다. 그래요. 사백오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깎아준다? 현찰로 사백만 원 드리고, 자, 그럼 이제 차를 이제 저 가져가겠습니다. 그런데 수속이 필요한 거야. 전화가 딱 오는데 캐피탈에서 자, 천만 원 대출을 어떻게 받겠느냐.
음.
이 차의 가격은 천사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 사기가 아니라 사백만 원 현찰로 받고 그게 전체 가격이라고 생각했던 저는 완전 바보고 그 차의 실제 가격은 천사백만 원이 맞아요, 대략.
아, 가격은 맞는데.
중고시장에서. 천만 원은 고리에 이자를 하는 캐피탈을 써라 이거예요. 그래서 이거 이 계약 없었던 거로 하겠다. 사백만 원 돌려달라. 그랬더니 아, 사장님한테 보고를 해야 되고.
그때부터 욕이 나오고 폭력이 나오고 이런 수가 많아요.
근데 사백만 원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하루에 열 번씩 전화를 하죠. 음. 안 들어와. 한 달 후에 이백만 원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전화가 끊겼어요. 이백만 원을 떼었어. 그래서 인천경찰서를 갔어. 소액 반환 청구 소송을 하셔야 된다고. 음. 소송 수임료가 한 삼백만 원 나와요. 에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런 사례도 있지만 가장 보편적인 사례는 이제 중고 매물 보고 어, 너무 좋아서 딱 찾아갔더니 아 마침 이거는 막 팔렸고 이거 못지않은 게 이겁니다
막 팔렸어요. 음.
다르게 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해갖고 이제 딴 거로 유도하는 거. 그다음에 뭐 할부를 하는데 얼마라고 한 게 사실은 할부의 일부였고 나머지 잔금을 갚아야 되는 거 뭐 하여튼 경우의 수가 무지하게 무지하게 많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완성차 업체라고 하는데 대형 이제 자동차 회사에서 우리가 개입해서 음. 자동차 중고차 인수해서 다 정비해서 딱 멀쩡한 거 만들되 중고니까 중고는 중고니까 제대로 정비해서 팔면 소비자도 좋고 가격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으나 이런 식의 엉뚱한 사고는 확 줄 거 아니냐라는 게 이제 대형 업체들의 현재 주장인 셈인 거죠.
음, 그런데 환경이 아니라 정작 중고차 업계에서는 뭐라고 하고 있냐면 그렇게 허위 매물 이런 사기 행각 벌이는 중고차 업체들은 우리같이 정상적인 중고차 업체가 아니라 어떤 범죄 집단, 이거 범죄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사기니까. 범죄 집단이 연루된 일부 업체가 그러는 건데 마치 중고차 업체들이 다 그런 사기꾼 집단이냐 매도하는 것이다. 이런 안 부조리한 중고차 시장의 환경을 잡기 위해서는 대기업이 들어오는 게 방안이 아니라 그런 사기 집단, 중고차 업계를 이렇게 흐트리고 있는 그런 일부 사기 업체들을 단속하거나 어떻게 처벌할 수 있는 이런 규정을 만들면 되는 것이지 이런 문제를 이유로 대기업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것 자체는 이게 논리가 안 맞는다라는 게 중고차 업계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교수님, 지금 장 교수님은 뭐 중고차 업계 입장을 대변해서 이제 일부의 문제다 그러는데 그거 진짜로 일부의 문제입니까?
네. 예, 제가 단지를 많이 돌아다니는 편이거든요. 음. 어, 또 이제 중고차 정책 연구라든지 협회 관련해서 제가 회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내용을 잘 알죠.
어,
그리고 이제 성능점검 기록부라든지 이런 것들도 실제로 만든 장본인이다 보니까
음.
어,
요새 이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의무 보증해주고 있잖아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좀 하면서 좀 아쉬운 게 뭐냐면은 지금 단지별로 가보게 되면은 허위 미끼매물 하에서 걸리게 되면요, one strike out입니다.
네네, 맞아요.
아.
용납을 안 해요, 단지 내에서. 왜냐면 물을 전체를 흐려놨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런 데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인천 쪽이 제일 많고요. 이런 이제 어떻게 보면 범죄 집단이라 볼 수가 있고, 이게 한두 명이 아니라 조직적으로 열 명, 스무 명이 모여서요, 허위 미끼매물을 올리는 단체들이 있어요. 사실 이 자정 기능도 중요하지만 정부의 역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정부 자체가 분명히 문제가 있다는 거 알고 퇴출시키고 one strike out 시키어서 벌칙 조항도 좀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그냥 뺑글 돌아서 다시 들어오고요. 이런 부분들은 대기업의 진출 여부하고는 별개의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여서 정부가 좀 더 매진을 하면은 우리는 열심히 같이 하겠다라는 논리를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민되는 내용이라고.